그다음에 집. 안녕하십니까, 낚시꾼 박서방입니다. 자, 오늘은 친한 동생이 운영하는 낚시점에 왔는데요. 자, 가을 시즌만 되면 제가 자주 출조하는 내만갈치낚시 준비를 위해서 이제 슬슬 움직일 때가 돼서 원줄도 감고 좀 부족한 채비들 좀 정비 좀 하려고 낚시방에 왔는데요. 좀 장비 좀 사면서 제가 실제로 갈치낚시를 나갈 때 소품들이라든지 장비에 대해서 조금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제 장비나 아니면 준비물들 전체적으로 한 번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장비는 크게 많이 이루어지진 않고, 예를 들면 낚싯대하고 릴, 그 다음에 낚싯대와 릴을 담을 수 있는 가방 정도가 되겠죠. 일단은 저희가 속해 있는 남해 서부권 같은 경우에는 갈치낚시를 목포권 아니면 그 옆에 있는 영암 3호라든지 아니면 해남 쪽 이 세 군데로 많이 출조를 하는데요. 대부분의 낚시는 비슷합니다. 하지만 선사마다 약간씩은 차이가 있으니까 혹시나 예약을 하실 때 어떻게 채비는 어떻게 하는지 장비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시고 예약을 하시면 좋겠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영암 3호 쪽으로 자주 출조를 하는데 장비가 있기 때문에 제 장비를 가지고 출조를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장비가 없으신 분들은 대여가 가능한지 아니면 대여를 했을 때 채비나 장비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시고 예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장비는 크게 낚싯대하고 릴이 있겠는데, 본인이 혹시 낚시를 전혀 못 하시거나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저 같은 릴대보다는 이런 루어대 종류를 선사에서도 많이 추천하고 빌려주기도 하고 아니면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이 루어대 같은 경우에는 좀 저렴하기도 하고 아니면 좀 튼튼한 면이 있어 가지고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 좀 파손 위험률이 좀 적습니다. 대신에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 좀 짧다 보니까 캐스팅이 조금 불편한 감이 있고 좀 둔탁하죠. 많이 이런 릴대에 비하면 좀 초리대 부분이 좀 두껍고 그러기 때문에 둔탁한 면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좀 초보자분들이 튼튼하게 쓰시려면 이런 루어대 이런 제품 제가 쓰고 있는 거랑 똑같을 겁니다. 이게 제가 쓰고 있는 건데, 이런 릴대는 3m 기준으로 좀 처리대 부분이 이렇게 하얀색으로 돼 있고 보기 좀 편하고 아까 루어대보다는 조금 예민하겠죠. 그리고 3m다 보니까 좀 캐스팅이 편하고, 근데 3m를 좀 넘으면 액션 주는 때 좀 불편한 감이 있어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3m 기준으로 사용을 하고, 또 이렇게 장비 보호를 위해서 튜닝을 약간 한 거죠. 튜닝이라긴 하기에는 좀 그런데 수축 고무를 감아 가지고 거치대에 거치할 때 뭐 미끄러 떨어진다든지 수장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수축 고무 하나씩 감아 놓으면 또 좋을 것 같고, 또 여기서 꿀팁을 드리자면, 자, 원래 여기가 가이드가 있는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를 제거했습니다. 그 이유는 릴에서 이렇게 나가다 보면 너무 가까운 거리에 있다 보니까 릴링 할 때 상당히 좀 불편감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일로 가면 조금 릴링 할 때 좀 부드러운 감이 있고, 대신에 힘 분배는 손해를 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릴을 많이 감는 스타일이라 이거를 제거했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실 부분입니다. 자, 제 거니까 제거해도 되겠죠. 그래서 릴대의 경우에는 예민성 좋고, 그 다음에 캐스팅이 좀 부드럽다는 거, 좋다는 거, 그 다음에 3m 정도 쓰시면 액션 줄 때도 좋으니까 이런 릴대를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이런 루어대를 사용하시면 되겠죠. 둘 중에 자기 스타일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릴대를 구매하시면 릴대 친구인 릴을 사야 되겠죠. 릴을 사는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내만 갈치 낚시는 그렇게 수심대가 깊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콤팩트한 거 2000번 좀 밑으로, 3000번도 너무 좀 무겁고, 저 같은 경우에는 2000번인데 상당히 저렴한 거를 쓰고 있습니다. 갈치가 그렇게 힘을 많이 쓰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찌낚시 같은 경우에는 좀 고가를 쓰는 경우가 많은데 갈치낚시 경우에는 상당히 저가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저가입니다. 근데 평균적으로 한 2, 3만원대, 뭐 2000번 종류면 2, 3만원대 인터넷가나 근데 아니면 낚시점에 문의하시면 저렴한 것들 많이 있으니까 2000번 정도의 그 밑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원줄은 평균적으로 뭐 3호에서 4호 정도, 낚싯대하고 릴만 있으면 기본적인 장비가 이루어지고, 이거를 개인이 2대에서 3대 정도 사용하니까 그걸 담을 수 있는 뭐 가방 종류, 뭐 저렴한 민물 가방 같은 거 이쁜 것들 많더라고요. 이것도 이뻐서 한번 구경하려고 갖다 놔봤는데 나중에 돈 좀 생기면 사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낚싯대와 릴, 그 다음에 낚싯대와 릴을 담을 수 있는 낚시 가방까지 준비하시면 되겠고, 또 챙겨 가셔야 되는 게 잡은 고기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아이스박스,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일회용으로 된 거라도 꼭 챙기셔 가지고 잡은 물고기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아이스박스 하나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장비 부분을 이제 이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고, 나머지는 채비 부분이 되겠죠. 채비는 이렇게 뽕돌, 저희 같은 경우는 6호 뽕돌, 그 다음에 전자 케미라든지 아니면 4mm 케미, 그 다음에 도래나 도래 위에 쿠션 고무 같은 거, 아니면 쪽가위, 이런 채비에 필요한 부분들을 담을 수 있는, 이거는 조금 큰 편이고 조금 더 작은 것도 있으니까 채비통이 있으면 확실히 좀 깔끔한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여러분한테 꿀팁이 드리면 이런 가위는 잡은 물고기를 철수 전에 한 30분 전에 미리 손질해 주시면 집에 가셔가지고 바로 냉동에 보관하시면 깔끔하니 좋으니까 이런 가위도 하나 챙기시면 꼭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초보자분들이 가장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분의 옷입니다. 제가 가장 중요하게도 생각하는데, 바다낚시에서는 밤낚시다 보니까 갈치낚시가 밤에 상당히 추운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, 여분의 옷이 없이 괜히 놀러 가가지고 좀 감기를 걸린다든지 여러 불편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여분의 옷은 두툼하게 많이 챙기시면 좋습니다. 안 입더라도 많이 챙기셔 가지고 가져가셔서 다시 들고 오더라도 챙기셔 가지고 조금 즐겁게 낚시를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수건은 손 닦을 때 쓰는 거기도 하고, 아니면 미끼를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바닷바람에 미끼가 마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수건도, 젖은 수건도 하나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런 고기를 잡는 집게 종류라든지 이런 것도 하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정도 채비와 장비를 준비해 주시고 철조를 하면 하루 저녁 갈치낚시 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출조 전에 준비할 영상들이었고, 또 현장에 가가지고 또 준비할 것들이 있으니까 그때는 또 바늘이라든지 미끼라든지 이런 부분은 현장에서 또 한번 말씀드릴 거고, 이번 주 토요일 날 갈치낚시 예약을 해놨으니까 추석 당일이죠. 현장에 가가지고 분위기라든지 또 선비라든지 또 거기에서 또 준비해야 될 것들 한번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번 주에 또 오랜만에 1년 만에 가는 갈치낚시니까 또 아는 지인들이나 구독자님들하고 동출하는 거라 좀 재미나게 놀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시간 되시는 분들은 뭐 같이 동출 가능하니까 유수영 낚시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좀 지루한 영상이었는데 출조 전에 준비할 영상들이었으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 갈치낚시 또 재미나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추석 연휴 기간이 내일 모레부터 시작되는데 추석 잘 보내시고 좀 지루한 영상이었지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하는 박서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